한화 이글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주중 시리즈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한화 이글스는 황영묵과 플로리얼의 일, 이 번, 문현빈, 노시환, 김태연의 삼, 사, 오 번, 자신의 모습을 지난 경기 되찾았던 대전 예수 와이스 선발 투수입니다. 최지훈과 정준재의 일, 이 번, 박성한, 한유섬, 이지영의 삼, 사, 오 번입니다. 여전히 이닝보다 적은 피안타, 이닝보다 많은 탈삼진, 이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 마음먹은 김광현이 어떤 투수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표정의 변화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죠.
스윙! 바깥쪽에 삼진! 최고를 위한 여전한 투쟁심, 여전한 에이스라는 자부심, 아직도 최고라는 자존심으로 빚어낸 오직 인천만을 위한 이천이백 이닝이 달성되는 순간입니다.
자, 대단합니다.
원앤투 스윙! 바깥쪽으로 피해내며 삼진!
자, 지금도 슬라이더인데 거의 움직임의 느낌은 스위퍼 같이 보여요. 지금 류현진 선수 눈이 커졌습니다.
자, 여전한, 그리고 아직도 김광현은 김광현이었습니다. 격렬하게 거부했던 와이스였거든요.
이번 이닝까지 책임지겠다.
네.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그 뒤쪽, 뒤쪽에 떨어집니다. 최지훈의 장타 코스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최지훈이 서서 들어갑니다.
스위퍼가 돌아 들어오는데 중견수를 완전히 뚫어냈습니다.
풀카운트 결과 땅볼 빠르게 주워듭니다. 그리고 일 루 승부, 일 루에 아웃카운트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번트의 효과는 일단 얻어냈죠.
그렇죠. 그리고 타석은 박성한, 초구를 밀어보냅니다. 쭉 뻗어갑니다. 좌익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박성한의 적시타, 랜더스의 선취점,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자, 초구를 완벽하게 노려서 지금 빠른 공이었는데 가볍게 컨택을 했습니다.
자, 최정이 없기 때문에 내야의 사령관이 아니라 랜더스의 사령관이 되어야 하는 박성한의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자, 랜더스의 사 번 타자 한유섬 스윙, 바깥쪽에 삼진 물러납니다.
자, 주무기 스위퍼가 아닌 지금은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체인지업으로 한유섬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볼카운트 원앤투 밀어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볼을 떨어뜨렸고 삼 루를 돌아 추가점을 향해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지영의 적시타, 두 점을 앞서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자, 이지영 선수의 컨택이 두 번째 점수로 이어집니다. 투앤투의 카운트 강하게 때립니다. 깊은 위치 유격수 건져냈고 던집니다. 일 루 승부, 일 루에서 세이프, 일 루 세이프입니다.
자, 지금 엄청난 수비를 박성한 선수가 보여줬는데 공이 투바운드가 되면서 노시환 선수가 지나갔습니다.
들어갑니다. 미트가 완전히 밀리는 순간과 아,
야, 지금 약간 이숭용 감독이 머뭇거리면서 신청했는데,
아웃으로 정정됩니다. 이렇게 되면 박성한의 멋진 수비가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야, 이건 슈퍼 캐치죠.
김태연, 자, 힘껏 오른쪽으로 뛰어냅니다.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 갑니다. 갑니다. 오, 팔을 뻗었고 잡아냅니다. 고명준. 채은성 힘껏 밀어보냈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오른쪽 무너뜨립니다.
채은성 선수가 완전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잡아당기지 않고 밀어내면서 우중간 담장을 넘겨버렸죠.
빛을 잃었던 은색별이 저 하늘로 다시 날아오르는 순간 채은성의 시즌 첫 번째 홈런입니다.
자, 슬라이더, 커브, 패스트볼, 체인지업이 있죠.
오, 그리고 김광현이 이재원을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자, 연속 슬라이더로 어렵게 선두타자를 처리합니다.
궤적과는 약간 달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밀어보냈습니다. 높게 떠 올랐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그 앞에 유격수 나타났고 잡아냅니다. 랜더스의 유격수 박성한입니다. 와, 최지훈 선수 앞에 떨어질 법한 타구였는데 박성한 선수가 나타나서 가져갑니다.
야,
박성한입니다. 원앤투 떨어뜨렸고 밀어보냈습니다. 정확한 타격 왼쪽 좌익수 잡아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김광현 선수 역시 삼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을 세 타자로 막아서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심어줄 필요가 있어요.
받아 때렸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우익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플로리얼 일루 맞고 이 루에 도전. 공과 승부, 공과 플로리얼, 플로리얼이 공보다 빠릅니다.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에스테반 플로리얼입니다. 삼 번 타자 문현빈 때렸습니다. 투수 맞고 굴절됩니다. 굴절된 타구 맨손 캐치 던졌고 일 루에 아웃카운트. 이번에도 랜더스의 유격수 박성한입니다. 야, 오늘 박성한 쪽으로 가면 아웃카운트 계속 계속 이어집니다.
야, 지금 쇼트 바운드를 거의 맨손으로 잡고 정확한 송구까지.
위기와 기회 마주합니다. 이 구째 힘껏 때렸습니다. 중견수 뒤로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담장 무너뜨립니다. 노시 환상적인 타구가 역전을 만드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야,
자, 포인트 앞으로 스윙은 과감히, 타구는 멀리. 노시 환상적인 타구가 터져나옵니다. 이글스의 사 번 타자다운 역전 투런포. 원앤투 김태연의 타석 낮게 걸쳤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자, 채은성 선수도 이제 홈런을 때려냈던 첫 타석이었었고요. 밀어보냈습니다. 채은성 홈런과 안타. 자, 오늘 인천에서 반짝이는 채은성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이 구째 힘을 실어 때렸습니다. 이 타구도 뻗어갑니다. 우중간 뒤쪽에 담장 직접 맞고 때립니다. 주자는 뜁니다. 계속 뜁니다. 아직도 뜁니다. 홈까지 한 점 더 들어오는 한화 이글스의 신바람. 이신혁의 컨택이 큼지막한 타구로 이어지는 순간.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어줍니다.
자, 타구의 비거리는 또 역시 상당한 이진영 선수의 모습이었고 채은성의 내달렸던 주루 플레이.
야,
힘껏 때렸습니다. 이재원의 타구 다 뻗어갑니다. 중견수 최지훈 뒤쪽, 최지훈 뒤쪽 점프 볼을 떨어뜨립니다. 한화이글스의 다섯 번째 점수, 그리고 이재원이 이름 앞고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최지훈 선수가 이 타구에 도전했지만 담장에 부딪히면서 공을 떨어뜨렸고 이재원이 삼 루타를 때려냅니다. 이재원 선수가 웬만해서 안 늦는 선수인데 조한의 이 구를 때렸습니다. 먹혔습니다. 점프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글스의 이도윤입니다.
아, 오늘 양 팀의 수비수들이 좀 완벽하게 투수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좀 지켜봐주고 그러면 그걸 투수들이 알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하게 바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유리한 카운트는 삼진으로 이어가는 라이언 와이스. 높게 던졌는데 스윙이 나왔습니다. 고명준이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떠 올랐습니다. 좌익수가 부지런히 내려옵니다. 부지런히 부지런히 좌익수 볼을 떨어뜨립니다. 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 루에 안착하는 에스에스 랜더스. 풀카운트. 힘껏 밀어냈고 오른쪽에 빠져나갑니다. 이 타구가 적시타가 될까요? 삼 루를 삼 루에서 멈춤 지시. 주자 삼 루와 일 루 일단 현원회 안타. 프로 데뷔 후에 지금 양현종, 올러 그리고 와이스 상대 안타 현원회입니다. 자, 칼자루를 쥐고 있는 쪽은 배터리입니다. 밑으로 높게 됩니다. 높게 스윙! 힘으로 몰아붙이며 삼진입니다. 위기를 빠져나가는 와이스. 라이언 와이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지금은 스위퍼가 아니고 하늘에서 정말 뚝 떨어지는 커브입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힘을 빼보려는 와이스. 몸쪽 벗어납니다. 정준재 볼넷. 정준재가 주자로 일 루를 향하고 있습니다. 와이스입니다. 낮은 볼 스윙! 삼진으로 박성한을 잡아냅니다.
이 공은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사실상 잡기는 어렵죠.
그래서 긴장감이 조금 높아져 있습니다. 쓰리 투 풀 카운트. 스윙! 높은 코스! 결국 삼진! 잡아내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선발 투수들의 릴레이 호투가 오늘 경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승리 투수의 자격을 일단 가져갑니다. 여덟 경기 삼 홀드, 평균 자책 제로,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 몸쪽 몸에 맞았습니다.
자, 선두타자 공 하나만에 몸에 맞는 공 출루예요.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뛰어보냈습니다. 배트 끝에 걸린 타구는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아웃. 스윙! 배트가 따라갔고 이재원은 맞았다는 주장을 해보고 있습니다.
타자들이 좀 착각이 올 수 있는 게 순간적으로 공이 바운드 되거나 이럴 때 좀 뭔가 이물질이 튀어서 방망이 걸릴 때가 있거든요.
네, 자, 화면을 보고 이재원 선수가 먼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웃이 <laughs> 선언이 됐습니다.
<laughs>
삼 구 밀어보냈고 왼쪽에 떨어뜨립니다. 이도윤의 컨택. 자, 선발 출장의 기회 삼 타수 일 안타 이도윤입니다. 자, 쓰리볼에서 높게 스트레이트 볼넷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사 만루가 됐고 플로리얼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올 시즌 여덟 경기 일 승과 일 세이브 두 개 홀드, 평균 자책 제로, 전천후 가장 믿을 만한 카드 한두솔입니다. 자, 원앤투에 카운트로 마주합니다. 스윙 높은 코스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승계주자 실점률 제로, 에스에스 랜더스의 한두솔입니다. 스윙 삼진, 삼 구 삼진, 두 번째 아웃카운트. 원앤투의 카운트 밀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이 사 후에 고명준의 안타입니다. 타석은 현원회. 백십이 구 톡 때렸습니다. 높게 떠오릅니다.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십이 개 투구수, 라이언 와이스의 투혼과 승부를 향한 집념이 오늘 이 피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책임감. 자, 그리고 이 타구는 점프 벗어납니다. 이 타구가 떨어지면 안타. 자, 문현빈 선수의 타구가 안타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원앤투에서 노시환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삼 루수 끊어냈습니다. 이 루 한의 아웃카운트 선행 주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타구가 먹혔기 때문에 선행주자만 처리를 했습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 올랐습니다. 유격수 박성한 접근, 잡겠다는 신호. 잡아냅니다. 바깥쪽 이 루 갑니다. 이 루에 노시환, 공보다 빠릅니다. 네 개 홈런과 네 개 도루 노시환입니다. 현 시점 리그 팀 도루 일 위가 한화 이글스입니다. 올해.
그렇습니다.
네. 투 앤 투 딱 하는 소리 뻗어갑니다. 좌익수 중견수 그 사이로 타구는 떨어집니다. 채은성의 적시타, 노시환을 불러들이는 강력한 득점 공식이 이어집니다. 자, 오늘 랜더스필드에서 가장 반짝이는 별 채은성의 놀라운 활약입니다. 사 점 일오의 평균 자책점, 열 경기 팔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승 이 패 이 홀드입니다. 스윙! 자, 결과를 박상원이 삼진으로 돌려보냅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떠 올랐습니다. 우익수가 낙구점 포착 잡아내고 있습니다. 투아웃.
지금도 불리한 카운트에서 힘으로 이겨내면서 플라이를 만들어냈죠.
투앤투 스윙 떨어뜨렸고 박상원의 주무기가 이번 이닝에 문을 닫는 마지막 아웃카운트였습니다.
랜더스필드를 덮고 있는 응원 소리. 낮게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 이도윤 선수는 이제 두 번의 출루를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주자 뛰었고 골라내는 황영묵입니다. 두 타자 연속 볼넷을 내주고 있는 정동윤입니다. 사월 타율이 팀 전체 이 위. 플로리얼 끌어당겼고 라인 안쪽에 페어볼 깊숙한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한 명의 주자를 불러들였고 이제 두 명째. 자, 삼 루에서 멈춤 지시를 받습니다. 플로리얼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이글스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진 타자 플로리얼의 적시타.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플로리얼의 활약은 이 루타 두 개, 볼넷 한 개, 타점도 있습니다. 문현빈 때렸습니다. 땅볼 전진 끊어냅니다. 타자 주자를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노시환과 마주합니다. 때렸습니다. 왼쪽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다시 무너뜨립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장타 전에 정타 그리고 장타, 간결한 스윙으로 팀이 필요한 타점을 만든 안타. 이글스 팬들이 기다렸던 노시 환상적인 타구, 바로 이런 장면입니다. 일곱 경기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자책점 아직까지 없습니다. 이 구 강하게 밀어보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선두타자 살아나가는 에스에스 랜더스. 대타 김서현 선수의 안타가 나왔습니다. 무사일로 스윙, 배트가 따라가면서 삼진. 원아웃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 초구를 때렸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 절묘한 거리 조절, 왼쪽에 떨어뜨립니다. 이 루 밟고 삼 루까지 김성현 뛰어듭니다. 삼 루에 들어갑니다. 초구 안타 이지영. 삼 루와 일 루를 만듭니다. 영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 일 승 아홉 경기 십과 삼분의 이 이닝.
아쉬움으로 남죠.
어, 벗어나는군요. 살짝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는 김종수입니다. 일 삼 루. 이 구째를 때렸고 빠져나갑니다. 이 타구는 적시타. 랜더스의 추격 한 점, 그리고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고명준의 이 타점 적시타. 자, 십 대 사의 스코어, 두 점 따라붙습니다. 올해 벌써 아홉 번째 경기 출장, 십과 삼분의 일 이닝 삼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이 구째를 때렸습니다. 투수키는 넘겼고 이 루수가 끌어냈고 던집니다. 송구 아웃카운트 전달하는 이 루수 황영묵. 때렸습니다. 이번에도 이 루수 황영묵 어김없이 아웃카운트 전달, 투아웃입니다. 자, 김광현 선수의 오늘 에이스 또 와이스와 맞대결이었는데, 자, 땅볼이 됐습니다. 유격수가 건져냈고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전달합니다. 폭발하는 티엔티 타선과 선발진의 릴레이 호투, 독수리가 날아오르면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합니다.